와, 아니 이번 화에서 벌써 빌런이 탄생했네요. 몇 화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부터 굉장히 쎄한 빌런이 둘이나 탄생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가 상철을 선택해놓고서는 우유부단하다고 하고 가벼워 보인다고 하면서 상철을 갈구고 제대로 태우고 있는 정숙과 순수해 보이는 옥순을 가스라이팅하는 듯한 영식의 모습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모솔 특집이라 약간 좀 순수한 재미와 풋풋한 설렘 같은 걸 느끼는 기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이 두 명의 빌런 후보들 덕분에 그런 재미보다는 조금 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하여튼 근데 이 둘 중에서도 정숙은 진짜 심하긴 하더라고요. 상철과 데이트를 하러 가는 차 안에서부터 데이트를 하는 내내 상철을 태우고 공격하던데 아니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싶더라고요. 지가 선택을 해놓고서는 상대가 마음에 안 드는 티를 팍팍 내는데 뭐 이런 이기적인 인간이 다 있나 싶었고, 그리고 영식도 뭔가 좀 음침한 느낌이랄까요? 아니 이게 어두워서 분위기가 그렇게 돼서 그런지 아니면 눈빛이나 말투가 그래서 그런지 조금 무섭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약간 영식의 말하는 방식이 옥순의 선택을 강요하는 듯하다고 해야 할까요? 시청자들에게 보여질 그런 모습들을 영식 스스로가 결정해버려서 옥순에게 본인의 생각을 말하는 것을 넘어서서 은근슬쩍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랑도 데이트하고 저 사람이랑도 데이트를 하면 혼란스럽게 되고 좋지 않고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우리 모태솔로 특집에는 어울린다 라는 식으로 옥순에게 은근슬쩍 가스라이팅 하는데, 옥순도 연애를 안 해본 순수한 느낌의 출연자다 보니까 영식에게 완전히 말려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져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하여튼 이번 리뷰는 이번 화에서 굉장히 충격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준 정숙에 대한 리뷰입니다. 정숙은 94년생 간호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구 출신에 서울로 이사를 한 지는 5개월 됐고 취미는 한강 러닝이라고 하죠. 아, 하필 왜 또 빌런이 대구 출신이야. 요즘 대구 출신 빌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이 정도면 남PD가 거의 의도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16기 영숙, 18기 영숙, 이번 19기 정숙까지 전부 대구 출신이죠. 이 정도면 남PD가 대구를 싫어하는 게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대구 출신 빌런들이 많이 발굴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러다가 시청자분들 선입견 생기겠어요. 하여튼 자기소개 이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냐는 말에 정숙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다고 하면서 멘붕에 빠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제가 볼 땐 정숙의 눈에 차는 남자가 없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뭐 정숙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을 기대하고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숙의 눈에 차는 남자는 없나 봐요. 그게 표정이나 행동에서 다 드러나더라고요. 이번 데이트 선택에서 정숙은 상철을 선택하는데 약간 뭐랄까 마지못해서 선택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진짜 선택할 사람이 없어서 선택하는 느낌? 영수는 아직 접점이 없어서 다가가지 못하고 있고, 상철이랑은 전날 첫인상 선택도 했고 상철의 선택도 받았었고 얘기도 많이 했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느낌이 강했죠. 정숙은 마지못해 하는 데이트여서 그런지 상철과 데이트를 하러 가는 차 안에서부터 상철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마음에 드는 분이 나온 것 같냐는 정숙의 질문에 상철은 정숙이 본인을 선택해줘서 마음에 든다고 말하는데 정숙은 너 말고, 그니까 상철 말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상철에게 재차 묻죠. 그래서 상철은 다른 사람 얘기라 본인이 하기 좀 어렵다고 말하는데 정숙은 솔로나라에 왔으니 여러 명 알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라면서 계속 상철의 마음을 떠봅니다. 그러니까 정숙 본인이 다른 남자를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상철이 다른 사람을 궁금해하고 있다는 말을 들은 이후에 본인도 다른 남자를 궁금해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은 거였겠죠. 하지만 상철은 다른 사람은 궁금해하지 않다고 하고 정숙의 마음을 캐치했는지 정숙에게 다른 사람 중에 대화하고 싶은 사람이 있냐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정숙은 영수라고 말하며 웃음을 감추지 못하죠. 아니 이럴 거면 도대체 왜 첫 데이트 선택을 상철을 한 거야? 표정도 억지로 가는 표정에 계속 다른 사람 얘기에 이럴 거면 도대체 왜 상철을 선택한 거지? 그냥 본인이 마음에 들어하는 영수 선택하면 됐잖아요. 굳이 첫 데이트에서 상철을 선택하고 나서 다른 사람을 계속 얘기하는 건 그냥 지금 현재 데이트 상대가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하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정숙은 상철이 본인에게 적극적으로 한다고 생각한 적 없다면서 상철이 그냥 모두한테 다 잘해주는 스타일 아니냐며 본인에게 직진하라는 식으로 본인에게 더 마음을 표현하라는 식으로 상철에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상철은 정숙에게 표현을 더 하는데 정숙은 데이트가 끝난 이후에 인터뷰에서 상철의 그런 적극적인 모습이 부담스럽다고 하죠. 아니 뭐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애초에 선택을 하질 말든가. 그냥 상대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상대 자존감 떨어뜨리려고 저러나? 본인이 상대를 싫어할 명분을 억지로 만들어내기 위한 데이트를 하는 건가요 지금? 그리고 말도 굉장히 예의 없고 무례하게 하죠. 원래 본인은 말이 많은 사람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면서 너무 힘들다며 말 많은 상철에 면전에 대고 디스를 하고, 자기소개에서 착한 게 이상형이라고 정숙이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상철이 본인이 착하냐고 물어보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정숙은 상철이 우유부단한 느낌이라고 디스를 해버립니다. 아니 착하냐고 물었는데 우유부단하다고 대답하는 건 도대체 뭐 하자는 거지? 그냥 상대 말을 듣지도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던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인터뷰에서는 사람 자체가 가벼워 보인다면서 대놓고 디스를 하죠. 와, 이분 인성 어떻게 된 걸까요? 얼마나 상철을 개무시를 했으면 인터뷰에서 그리고 방송에 나올 걸 본인이 스스로 인지를 하면서까지 그냥 가벼워 보인다는 것도 아닌 사람 자체가 가벼워 보인다고 한층 더 높은 비난을 해버리죠. 사람 자체가 가볍다는 말은 그 상대 자체에 대해서 비난을 하는 거라서 저는 한층 더 높은 비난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걸 방송에서 같이 출연하고 있는 출연자를 디스하는 게 참 이분 인성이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나온 거죠. 솔직하다는 핑계를 대면서 무례하게 대하고 예의 없게 행동하는 사람. 제가 가장 싫어하는 부류이고 극혐하는 부류의 인간이죠.
정숙은 평소에도 이렇게 당당한 척, 솔직한 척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예의 없게 행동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화에서 정말 별로였던 정숙의 발언이 또 있었죠. 상철이 어제는 꽃다발을 4개나 받았는데 오늘은 한 명만 데이트 선택했다면서 상철이 전날에 무언가 큰 잘못을 해서 여자들에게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았다는 것을 대놓고 상철에게 말하는 것도 정말 최악이었죠. 근데 뭐 이건 상철이 전날 술자리에서 너무 나대기도 했고 좀 가벼운 모습을 보여준 건 맞아요. 근데 이걸 대놓고 면전에다가 말해버린다고? 이건 그냥 이간질 아니에요? 도대체 할 필요도 없는 말을 왜 하지? 그렇게 상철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면 정숙이 얻는 게 뭐예요 도대체? 그냥 상철을 갈구기 위한 갈굼으로밖에 보이지가 않는데? 정숙은 나 너 마음에 안 들어, 아니면 너는 다른 여자들에게 이제 인기도 없고 별로인데 나는 널 선택해준 거야, 뭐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건가? 하여튼 정숙은 그냥 상철이 싫은 이유를 계속 만들어내고 어떻게 해서든 꼬투리를 잡아내려고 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진짜 전형적인 태움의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보기 불편했고 너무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이런 정숙의 계속되는 공격에 상철이 기가 죽어서 시무룩해지는 것도 참 안타까웠고요. 근데 상철도 모쏠이라 정숙의 그런 꼬투리 잡는 모습이나 말도 안 되는 트집, 태움 같은 것을 파악하지 못하고 정숙에게 직진하겠다고 선언하는데 참 안타깝기도 하고 답답하더라고요. 하여튼 상철을 한참 밑으로 보고 깔보는 듯한 정숙의 표정과 말투, 행동들은 정말 최악이었고 제가 볼 땐 정숙이 19기에서 압도적인 빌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의미에서 앞으로 정숙의 행보가 기대되네요.